근데 이렇게 밑에서 포탑이 이렇게 막아냈는데도 이게 뚫렸어. 여기가 내가 알기로는 끝이 아닌데 더 있거든? 안으로 가는 길이. 오케이, 여기입니다. 제가 말하고 싶었던 곳이. 자, 데스와치의 최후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은. 얘네들 싹 밀렸어요. 끝까지. 와, 베리싱 얘네거든. 얘네 데스와치를 밀었던 애들이 얘네요. 베리싱. 얘네들 여기 송신기 그 지어놨네. 이거는 나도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와, 나왔는데. 어! 어! 자, 나 나왔다. 잠시만 조용히. 잡아야 된다. 테페자라 150짜리 나왔다. 이제 빨리 집에 가자. 테페자라 나왔다. 찾았다. 멘파님, 테페자라 150은 뭐 보기 쉽습니까? 테페자라 저 게임하면서 처음 봤어요. 150. 뭐 했었냐고? 테페자라. 테페자라가 전쟁에서 활용이 무궁무진하죠. 그리고 테크 거시기를 달 수가 있어요. 테페자라한테. 프테라랑 또 다른 맛이 있어. 테페자라가 150짜리인데요. 키블을 R로 키블 16개가 필요하고 챙기고. 아, 큰일났다. 개구리 잊어버렸다. 개구라! 꿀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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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기 있구만. 아이, 문디 자식이 여기 와 있었어. 니 와 여기 있었니? 니 찾는다고 지금 사람들 난리다 지금. 아이, 77 맞은 녀석. 테페자라가 겁나 빠른 거 아시죠? 마나 가르마로 가야지.
싸늘하다.
아, 이거 죽은 거 같은데. 안 보이는데. 아, 저 렉스가 뜯어먹은 거 아이가? 테페자라를. 느낌이 얘가 테페자라 이거 뜯어먹었어. 어, 저거다. 아! 60! 150짜리도 어디 갔어? 150짜리 어디 갔냐? 아, 놓친 것 같아. 나 이거 게임하면서 처음으로 테페자라 150짜리 봤는데. 아, 이거 조져부렸네. 이거 항상 이거 저 마비 다트하고 이거 챙기고 다녔어야 됐어. 없나봐. 와, 여기 없으면 없는 거 아이가? 티라노 밥 된 거 같은데. 아니면은 벨로나가 죽인 걸 수도. 도망가다가. 5200, 어? 5200이면 좀 잡을만한 거 아이가? 오, 노품인데? 케찰이 필요합니다. 케찰을 좀 가지고 올게요. 자, 테페자라는 지금 당장에 보이진 않으니까 이거부터 일단 높여놓읍시다. taming 전에 5200이거든요. 아, 이거 벨로나 때문에 이거 벨로나 때릴 것 같은데. 저항 안함. 와, 테페자라는 못 찾겠다. 하늘로 갔나보다. 아! 어디 갔어? 사라졌다. 뭐야. 와, 이 문디 자식 이거 땅으로 꺼져버렸네. 뭐야, 버그야? 와, 테페자라도 날라가고 이거 문디 얘도 날라가 버렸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은 문화상품권과 지포스 1080 Ti를 드립니다.
땅속으로 떨어져서 그냥 사라졌어.
잠시만, 저기다. 에! 찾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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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laughs> 또 다른 목표를 찾았다. 잠시만. 스테고 죽어도 상관없다. 어차피 내가 찾던 놈을 찾았어. 야, 잘 만났다 이 문디자스. 오케이. Hello, hello. 와라. 여기서 너를 잡겠다. 아, 뭐야 이거 써버려.
Nope.
아, 잠시만. 아, 내가 배그했는데.
Nope.
아, 안 되는데요. 이거 어떻게 된 거요? 아, 이 자식 이거 현기증 나게 하네. 야, 이 자식아, 이거 나 배그했는데 너 이거 나 부끄럽게 만들래. 어이? 나 배그했단 말이여. 너 때문에 지금 이 녀석 이거. <laughs> 죄송합니다. 이 자리를 선택한 이유는요, 야생공룡이 안 나와가지고요. 체력은 평균이고요, 기력이 평균이고요, 공이 아니 다 평균인데? 테페자라 쓸만하죠. 없는 것보단 낫지. 와, 이게 딱 그 스테고만 있었으면은 딱 되는데. 아, 어디로 사라졌지? 귀신이 고칼 노릇이네 진짜. 무식이 공룡이 그냥 막 눈에 보이면 잡을만한 애들 다 사라지. 아, 신기하단께. 와, 얘 낑겨서 사라지네. 이거를. 아헤이! 다시 봐, 스탯. 따다단 따다단 딴 쿵짝짝 쿵짝짝 따라라라라라.
다라리라라리.
아, 키블 어디 갔어? 아, 키블 안 뺐다 씨. 아, 노래 부르기 전에 키블부터 뺐어야 되는데. <gasps> 잠시만, 근접 공격 왜 이래? 와, 야, 이거 잘 뜨는 것 같은데? 와! 여러분 대박! 223에서 다시 검색해야 되는구나. 아, 150에서 검색. 아, 호두가 뿌려서 죄송합니다. 아, 어쩐지 너무 높게 떴다 했다. 평균이네. 체력. 근공이 매우 높음이라. 괜찮은 거 아닌가? 근공하고는 상관없나? 몰라. 아무튼 하나가 매우 높음이다. 찾았다! 제발 암컷이어야 된다. 암컷 나와라!
Nope.
아이라인 문디 90. 아, 왜냐면은 저희 수컷은 지금 스탯 좋은 애가 있거든요. 전쟁에서 뺏은 거. 암컷이 있어야 되는데 문디 잡아야 됩니다. 이거 체력이 8만인 텐데. 그래도 뭐 알파 티렉스랑 비슷하겠죠 뭐. 쬐 죽어. 얼음 마사지 해주는 것 같은데. 야, 하이 하이 허이 하이. 여기 화산지대에 있는 기가는 잡았는데 여기 말고 또 더 센터 기가 있습니까? 저 설원에 있나? 야, 여기 나오네. 여기도 나오는구나. 두 마리다. 암컷! 암컷이다. 됐다, 됐다, 됐다. 자, 좋아, 좋아, 좋아. 일단은 조금 이동을 시켜야 했어. 이리와. 얼어붙었네. 평지로. 일로와. 아, 여기서 조져버리기 딱 좋죠. 자, 애가 저쪽에 있었으니까요. 이거를 이렇게 하나, 이렇게 둘 깔고요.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기가노토마 이거 못 가거든요. 들어와. 너의 상대는 나다. 이쪽 라인에서 와줘야 되거든. 기가노토씨, 저랑 얘기하입시다. 약한 애들 건들지 말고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와, 얘 환장하겠네. 나랑 얘기하자. 쏙 끼었다. 됐네. 그지? 기가노토 잡는 방법입니다. 굉장히 쉽죠? 간단하게 기가노토 taming장을 만들어서 할 수 있습니다. 철제 게이트 2개와 바닥에 이 선 그어줄 울타리 토대 2개만 있으면 돼요. 아하하, <laughs> 놀래라. 아이고, 귀여운 녀석. 마비 수치 떨어지는 거 보세요. 얘 장난 아니에요. 기가노토 이제 taming장 만드는 법은 여러분 이제 아시겠죠? 짝짝짝. 맹빠의 끼. 이거는 맹빠의 끼다. 맹빠의 끼인데 따로 이름은 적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탯은 똥인데요. 얘는 저희 우월한 수컷과 교배를 시켜가지고 또 2세를 위해서 씨바지용으로 데리고 갈 거예요. 좋습니다. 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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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첩. 고마. 이거 지금 뉴비들 우리 서버에 지금 온다 하니까 제가 맞이해줘야죠. 걔네 부족 이름이 뭡니까? 신입들. 선물을 줘야 되지 않겠어요? 선물. 가서 술 한잔하고 올게. 가서 맥주 한잔하고 오겠습니다. 안주거리도 챙겨야 되겠다. 안주거리 좀 챙기고. 이 정도면은 좀 알파 느낌 나나요? 가서 좀 촌스럽다는 소리 안 듣겠죠? 딱한 와, 붉은 탄게 멋있네 소리 들리겠지. 요 서버 지금 주인 캐릭터로서 이 패션이 어떻게 손색 없습니까? 나쁘지 않나요? 괜찮지요? <laughs> 가자. 아들 외국인이라 하거든요. 호주 친구들하고 미국 애들인데 저희 그 곰동굴 있죠. 거기 털렸던 거기에 살 건가 봐요. 걔네들은 저희랑 우호적입니다. 저가 아닙니다. 저희가 또 이 동생들 또 살펴줘야지. 통역가 없어도 돼. 놀라진 않을까 걱정이네. 만화가라마 보고 애들 심장 멎는 거 아니야? 곤란한데 그러면은. 올! 뭐야? 아, 놀래라. 이 문디 자식이 뭐냐. 잠시만, 너 잘 만났다. 아, 문디가 신나. 얘가 갖고 갔네. 아, 이 문디가 신나. 캐피씨 문디가 신나. 지건 지가 갖고 갔으니까 상관없다. 얘기 좀 하고 가던가. 보니까 자아가 맨날 갖고 갔어. 지 거라서 뭐 상관없다마는.
아, 반갑고. 여기가 그대가 살 곳인가? 여기가 괜찮아 터. 괜찮은 터요. 알뜰하게 살만해요. 맥주 한잔 하지 친구. 고기 한잔 하자고. 술 한잔 해요. 레벨 높네. 자, 문디 113레벨까지 키웠는데? 뭐하는 애지? 고인물이다 씨. 자, 여기에 일단은 애들 집터를 짓는다고 하네요. 여기도 집터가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전에 저희가 여기 이제 뚫었거든요. 마치 이제 영국인 친구들이 거기를 뚫고 우리를 살게 해줬듯이 우리가 여기를 뚫어주고 얘네를 살게 하는 아주 공생관계가 확실하죠. 저희가 여기를 이렇게 뚫어줬거든요. 비어있는 곳을 얘네가 이제 사는 거예요. 원주민들 이거 여기서 살 거라고 이거. 니들끼리 여기서 알콩달콩 잘 살아라. 굉장히 높아서 이거 좋다니까. 아주 좋은 집터입니다. 아, 이만한 아무리 지 거라 다 차 갖고 지금 갖고 온 거라 하더라도 씨. 한번 줬으면 끝이지. 고기나 먹자 씨. 오케이, 편안. 쭈쭈쭈쭈쭈쭈쭈. 자, 전에 제가 몬스터볼을 줬던 친구들 아시죠? 기억나십니까? 산타 할배. 그 친구들 한번 살펴보고 저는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네거든. 와, 얘네 이거 성 올려놨네. 이제는 천장 가려. 이러면 선물 못 주는디. 문디 자식들이. 그 열고 살더만 이제 닫아놨네, 뚜껑을. 야나들은 이제 뚜껑 닫아놨어. 야, 집 지어놓은 거 보소. 기가 막히게 선물을 주고 싶어도 줄 수가 없네. 야나들은 해변가 성처럼 지어놨어요. 잘 살도록 행복해야 될 텐데, 잘 살아야 할 텐데. 문을 좀 닫고 갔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Round and round we go, losing self-control. I keep telling myself, but I don't wanna let you know. Is this what we become? Strangers on the run, looking for something, chasing the sun.